잘 봐봐. 응? 아빠 어딨어?
여기 들어가면 돼?
로비로 돌아갈게. 아, 나 이쪽, 요쪽, 요쪽.
어디 있어?
점, 점.
어디?
나 이쪽 봐봐.
아, 오케이.
아빠 이쪽으로 와.
응.
무섭지? 아빠 박스에 숨을 수 있어.
아,
야외 여행을 떠나는 중. 지금 챕터 원이거든. 서버 시작 중. 무서워 이거. 아빠 이거 십이잖아? 잡아. 잘 봐봐.
응?
이거 엄청 무서운데.
이게 무슨 게임이야?
응. 와, 이거 블루 피해야 돼. 블루. 블루 피해야 돼. 블루는. 어! 아빠 게임 시작. 네, 아빠 이렇게 하고 있어.
어,
무섭지? 약간 무섭.
이상한 세상.
이상한 세상 이쪽인데 놀이공원. 근데 이쪽.
음,
그래서? 그래서.
오.
어! 나 간다! 끌려가! 어, 어. 아, 나 끌려간다!
왜, 왜, 왜?
몰라.
왜 피씨 끌려가는 거야?
몰라.
뭐 따로 해?
따로 하는 거 아니야.
어,
아빠 좀. 응. 그 소리 들었어? 무섭지? 내 블럭이 넘어졌어. 그들은 찾아서 되돌려주길 행운을 빌어요. 행운을 빌지. 무섭지? 이렇게 숨어서 가.
음, 어,
둘, 하나, 둘, 하나, 둘. 블럭 없으면.
와우.
문 열 때는 조심해. 문 열 때는 조심해.
어, 조심해야 돼?
응, 문 열 때.
어, 발견됐대.
어, 깜짝아.
발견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죽어.
죽는 거야?
응.
아니, 무슨 벌써 죽고 시작하자마자
몰라. 찾았나 보지. 나 가만히 있어. 아빠 어디가? 으! 아빠 나 가만히 있어, 이쪽에.
뭔가 소리가 들렸는데 방금?
아, 안 돼. 나가지 마.
지금 뭐가 있는데?
블루, 괴물.
괴물 있어?
어, 숨어, 숨어. 어서 숨어.
<laughs> 알았어.
박스에 숨어.
아, 이래 여기 있으면 안 돼?
박스에 숨어.
오케이.
박스에 숨고 있어.
움직이면 안 돼?
어, 움직이면 안 돼. 발견돼, 그럼.
아, 진짜? 근데 왜 안 보이는데?
화살표 따라갔지. 아빠 조심해. 아빠 나 이쪽 가만히 있어.
응, 가자.
아빠 문 열 때 조심해. 어?
문 열려 있어.
덕, 덕, 덕. 으, 좀.
어, 좀
무섭다.
긴장감이 들긴 하네.
아빠 가만히 있어.
왜?
좀비 나올지도 몰라.
아빠 이거 처음 하는 거야.
나도.
뭐가 나오는지 몰라.
나 두 번째까지 해봤어.
여기 찾으라는 게 이거, 이거야?
응.
어, 애들이 막 찾고 있네.
응. 우린 숨어 있어요.
어, 이거 갖다 놓는 거구나.
응. 거의 다 찾아. 난 숨어 있을래.
블록을 찾아 극장으로 가세요. 가져가세요.
응. 이미 그,
파란색 화살표를 따라가세요. 아, 그러면은 이 블록을 찾아오라는 거고,
난 그냥, 응. 난 그냥 숨어 있을래.
블록을 찾으면 극장으로 오라는 거구나.
아빠 감쪽 같지? 감쪽 같지? 봐봐. 아빠 감쪽 같아?
어, 감쪽 같아.
감쪽 같지? 어, 저거! 저건? 아니, 아니.
여기 있다.
병아리 나왔어. 쟤 노랑이 아니야? 노랑이? <laughs> 노랑이로 꾸며서 왔다고? <laughs> 난 좀 숨어야. 아빠 블럭 찾았어?
응.
두 개?
두 개.
어, 어딨어? 아, 아빠 나도 좀 줘라.
세 개.
떨어져도 돼. 아빠 숨어.
왜? 왜?
숨어가지고 없을 때는 그냥 어, 깜짝이야. 어, 사람이었네. 어머, 어, 아빠 blue!
어디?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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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아, 극장에 있네? <laughs> 글로 가면 그냥 죽는 거네. 어떻게? 여기가 시작하는 곳인가?
응. 방금 시작했던 곳이. 아빠 숨어!
그러네.
아, 무섭다. 없지? 다시 숨어. 짝.
으.
으, 아빠 진짜 무섭지?
음.
어, 저거 그린인데? 그린이 박스. 레인보우 프렌즈 그린이. 어, 어. 아빠 블루 봤어.
아직도 거기 있어?
어.
걔 왜 거기 있어?
어, 어, 아빠 가만히 있어.
어. <laughs>
난 이쪽에 숨어있어.
아니, 여기 있으면 어떡해?
난 그냥 아, 가족같이. 어, 조심해.
뭐야?
다 했다.
다 모았다.
고마워요. 고맙대.
음.
뭔데?
그러면 이제 뭐야?
두 번. 그린이.
어.
왜 얘도 조심해야 돼? 어, 무섭다.
그냥 보고 좀 쉬어요. 내일 필요할 거예요.
좀 쉬어. 내일 필요해. 어머!
응?
몇 명이야?
많이 죽었네.
몇 명?
반이 없어진 것 같아. 어, 다섯 명밖에 안 남았어.
어, 티비나 봐야겠어. 너무 힘들었다.
<laughs> 그래.
예. 우리 좀 자자. 어, 나 어디 있어? 어! 응! 나 숨었어.
뭐야? 문 열리는 소리가 났는데?
초록색이 깨어났대. 숨으래. 숨어.
장님이래.
장님? 장님이 뭐야?
눈이 안 보이는 사람.
맞아. 아빠, 조심해.
응. 응? 아까 거기네?
어, 아빠, 숨어!
왜?
하나, 둘! 소리가 나면 숨어야 돼.
무슨 소리?
소리 들려?
안 들리는데?
난 들려.
무슨 소리가 들렸어?
으 이런 소리.
안 들렸어.
난 들려. 무서워. 귀염둥이. 아빠, 나 돈이 없어. 왜?
여기 뭐가 있나 해서.
어! 박스 타고.
뭐 갑자기.
왜? 괴물 있는 줄 알았어?
응.
걔 노랑이야.
그러니까.
노랑이로 변장한. 아빠 어디 갔어?
여기.
깜짝아. 아빠 좀비 나온 줄. 응?
어, 있다! 여기 있다!
아빠 숨어.
어, 친구 문 열자마자. 헉, 그림!
이게 무슨 소리야?
모르겠어. 그린이한테 나는 소리야.
아빠 계속 숨어있어.
어, 쟤! 너 지금 그러고 가면 안 돼!
아빠 계속 숨어있어!
어? 그린이가 엄청 빠르네? 저기 있다.
아빠 계속 가만히 있어.
아! 깜짝이야. 씨.
<laughs> 나도 깜짝 놀랐어.
<laughs> 깬 거네.
어, 이거 오렌지인데? 오렌지 밥 먹게. 놀랐네요. 놀라운 일이죠. 오렌지가 동굴로, 동굴로 갔대. 음, 많이 탈락했다.
아니야, 그대로야. 다섯 명 그대로 남았어.
그래?
음.
그대로야. 잠시 쉬자. 어, 나 핑크색! 아빠, 나 핑크색 침대에 있어. 어. 어, 블루! 아빠, 나 이쪽에 있어.
음.
아우! 아우, 친구들.
오늘이 마지막 밤이야. 제 기계를 고치시면 왜 여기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기계를 고치라고 하는 것 같아.
발자국 조심.
왜 한 기구가 새기 시작했지?
아빠, 발자국만 밟아.
응?
어, 아, 이게 필요하네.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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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까지 따라가요. 턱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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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을 따라가요. 턱, 턱, 턱.
여기 있나 보다. 소리 들린다.
어, 그럼 숨어. 착! 가만히 있어. 아빠, 아빠 같이 가.
오, 깜짝이야.
어, 퍼플 조심해.
어?
퍼플 조심해.
퍼플이 뭐야?
예, 예, 방금.
어, 어, 이거?
어, 쟤 조심해. 발자국만 따라가.
어, 뭐야?
무섭지?
어휴!
아빠 계속 숨어 있어. 아, 나 무서워서 계속 가만히 있어.
무슨 소리야?
가만히 있어. 난 무서워.
소리가 들려, 어디서?
그럼 가만히 있어.
아무, 어, 아무것도 없는데?
아, 그래도 가만히 있어. 올 것 같아.
아빠 죽으면 안 돼.
아무것도 없네. 근데 바로 옆에서 나는 소리 같아.
아빠, 가, 아빠 가만히 있어.
어휴.
방금 오렌지 봤어, 아빠. 아빠 방금 동굴에 있다고 하는 그 친구 봤어.
응.
방금 지나가더라. 어, 깜짝아.
어, 너무 시끄러워 이거. 뭐야?
이거 오렌지가 내는 소리야. 시끄럽지?
응.
어, 이거 좀.
뭐야?
어? 오렌지, 오렌지 어디 갔니? 이쪽에 있는 것 같아.
어디?
숨어.
어! 뒤에 있었어, 씨.
얘 왜 저래? <laughs> 방금 가졌던 곳. 숨어!
아, 이거 안 집어줘.
가만히 있어.
어. 뭐지? 왜 안 집어졌지?
그거 이미 어 발견됐다, 한 명.
불이 꺼졌어. 뭐라고요? 기계 괜찮나요? 너무 어두워서 확인할 수가 없어요.
음, 어, 많이 탈락했어.
네 명 남았어.
몇 명이야? 어, 지금 몇 명이야? 어, 세 명이네?
네 명.
네 명이야?
응? 왜 여기 세 명밖에 없지?
한 명 죽었잖아. 아빠, 나 가만히 있어. 아빠, 나 상자에 숨어 있어.
무서워? <laughs> 전원을 켜야 할 것 같아요.
똥꼬똥.
보조 발전기를 작동시킬 방법을 찾으세요.
너. 난 계속 숨어 있어.
누가 알겠어요? 나중에 다 보내줄 수도 있고요. 아마 이걸 필요로 할 거예요. 이게 뭘까? <clears throat> 손전등인 것 같지? 헉, 어두우니까 또 다르다. 이거 봐. 화려한 조명을 켜시겠습니까?
예.
아빠 지금 뭐해?
응? 뭐 찾고 있는데? 아, 근데 여기만 오면은 막 쿵쾅거리는 소리가 들리네.
난 숨어 있어. 어, 깜짝아.
아, 여기 진짜 무섭구나.
이거 무서운 게임. 공포 게임. 어, 이쪽에는 불빛이 켜져 있어.
뭐가 없,
배터리를 찾으래.
뭐가 없어.
아빠 숨어!
왜?
어떤 사람들 오는 거니? 숨어!
왜? 자꾸 숨을 해.
무서워.
어! 아!
죽었어?
<laughs> 어. 아이고.
당신은 죽었습니다. 어, 나 아빠 적혔어.
아, 뭐야? 제가 오렌지야?
응, 방금 갔어. 두 명 남았네?
응. 누가 이렇게 두드리는 거야? 아, 제가 달리는 소리야, 이게?
응.
어.
난 손전등을 계속 켜고 있어. 네 번째 밤까지 생겼어요.
이게 몇 번째 밤까지 있는데?
네 번째.
이게 마지막이야? 음.
난 이거 다 끝까지 못 해봤어.
음. 보아하니 다시 일을 시작한 것 같군.
아빠 이제 다른 거 해보자.
전원을 다시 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똥 감사합니다. <laughs>
무상으로 여러분을 모두 보내드릴게요.
네. 감사.
하지만 먼저 인사 파티를 열지.
네, 네, 네.
모두 파티 티켓을 교환하세요.
나 혼자? 나도?
피치도 남았어. 파티가 끝나면 전부 보내줄게요. 약속할게요.
약속할게요. 나만 남았어. 나랑 병아리 남았어.
어, 또 뭔가를 해야 돼? 어, 이 카메라가 있네. 정말 잘했어요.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 준비를 하세요.
왜, 왜요?
모두가 케이크 한 조각을 얻으면 나가서 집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거기서 재밌게 즐기세요.
아빠 풍선 터뜨리면 안 된대.
어우, 깜짝이야. 어, 미친놈. 어, 이번엔 뭘 하라는 거야?
케이크를
여기 뭐 이거를 이거 여기다 케이크. 일로 와봐.
풍선은 절대 밟지 않아.
어.
내 소리가 졸려. 이거 제 소리.
절로 올라가봐. 케이크 저기 위에 있다.
알았어, 먹어볼게.
어. 어, 풍선 조심해. 어, 얼른 들어가. 불러오고 있어. 불러오고 있어. 도망가.
난 먼저 난 안 도망갈래.
왜? 뭐야? 어, 두 눈을 가리고 있으면 어떡해?
난 이쪽에 숨어 있어. 숨어, 숨어.
뭐야?
나 그냥 죽을래. 나 죽었어.
어,
끝까지 갔어.
어, 뭐야? 지금 무섭구나. <laughs> 이렇게 무서워하면서 이걸 계속했던 거야?
얘 혼자잖아.
어.
아!
아, 끝났는데?
이제 다른 것도 해보자.
응. 근데 이- 레인보우 프렌즈가 이게 끝인 거야?
응, 투도 나왔어.
점점 더 강하게 빠져들고.
진짜 좋다. 일단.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앉았다 일어났다 해봐.
어,
앉았다 일어났다 해봐.
알았어. 안녕. 어, 누가 방구 냄새네.
<laughs>